이거 봐라.
끊임없는
시원해요.
여기 남거라.
본질은 한결같지.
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. <laughs> 나랑 다 놀자. 와, 힘내볼까?
내게 맡겨줘. 넌 이 힘의 무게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.
연구할 만해. 삶 속의 모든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 <laughs> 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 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 끝나지 않아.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
재밌어?
와, 힘내볼까?
넌 이 힘의 무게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.
신기한 것들로 여러 일심동기. <laughs> 나랑 다 놀자. 흔들리지 마.
시작하지.
본질은 한결같지.
검은 내 명을 따르라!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넌 이 힘의 무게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.
와, 힘내볼까? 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덕을 저버리다니.